자, 코스맥스의 끝이 대체 어딜까라고 생각하시는 분 분명히 많을 거예요. 근데 문제는 여기서 들어가도 수익을 벌 수 있을까? 혹은 여기 십오만 칠천이백 원에 물려가지고 이거 다시 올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 많죠. 어, 좀 풀어드릴 테니까 우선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우선 이제 얘가 가지고 있는 모멘텀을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우선 단체 관광도 있고, 어, 광군제도 남아있고 블랙 프라이데이도 남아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직까지 얘들이 상상할 수 있는 모멘텀이 많이 남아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얘들은 어디까지 올라갈 것 같냐, 이런 것도 가장 진짜 여러분들 중요할 거고, 우선 미국과 뭐 동남아도 있고, 어, 이제 이쪽에 수출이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어요. 또 중국의 어, 중추절이죠. 뭐 광군제, 단체 관광객도 올 거고, 어, 이제 채널 활성화도 계속 될 거고. 그러니까 이십삼 년과 이십사 년에 국내 법인 매출 성장률이 이십이 퍼센트 나오고 이제 이십사 년에 십일 퍼센트 나와요. 그러니까 성장률이 괜찮다는 얘기입니다. 영업이익 추정치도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하반기에는 해외 법인이 정말로 중요할 것 같은데, 중국 쪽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이 쇼핑 페스티벌이 분명히 이제 재고가 축적이 얼마나 되냐, 그리고 신규로 고객사가 얼마나 들어갈 거냐, 이걸 좀 확인해야지 여러분들이 아마 확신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선 삼 분기 매출액을 보면은, 자, 삼 분기 성적표, 어, 이제 예상 성적표가 한 사천오백억 정도 나올 전망입니다. 여, 매출이. 그리고 영업이익이 삼백육십팔억 정도 어, 나올 것 같은데, 비수기인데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잘 나온 편이에요. 그러면 이번 연도 같은 경우가 영업이익이 한 천삼백칠십억 정도 나오는데 시가총액 대비했을 때는 뭐 적당한 선에 나온 것 같아요, 진짜. 어, 근데 문제는 여기서 더 나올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정확히 잘 봐야 되는데, 문제는 한국도 그렇고 어, 이제 해외도 그렇고 한국이 아직도 매출이 가장 많습니다. 문제는 이십사 년이 관건인데, 이십사 년은 분명히 좋, 그렇게 좋진 않을 거예요. 진짜 매출액은 늘어나는데 영업이익은 어, 그렇게 그래도 괜찮다. 저는 솔직히 나쁘지 않다고 봐요. 네, 다들 뭐 별로라고 하는데 보세요. 이십삼 년 전망치가 영업이익이 천삼백칠십억이고 내년이 천육백칠십억입니다. 삼백억이 올라갔다는 거는 시가총액이 삼천억은 최소 더 뛰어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의 실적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목표가를 정말 좀 더 높게 봐도 괜찮다, 이렇게 저는 보는 거죠. 또 이제 인니, 저 인도네시아죠. 그다음 태국 쪽에 이쪽도 매출 성장률이 확인이 되고 있고, 그러면은 지금 이제 얘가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을 우리가 뭘 확인해야 되냐. 이제 뭐 제가 왜 자꾸 이런 걸 설명드리냐면은, 보세요 여러분들, 매도를 정말 하기가 어려워요, 정확한 지점에서. 근데 여러분들 항상 경험담을 보면은 어, 내가 매도하니까 더 올라가고, 또 기다리니까 더 높이서 매도하고 기다리니까 반대로 말아내려서 마이너스로 바뀌고, 이런 경우 정말 많죠. 이게 왜냐하면 정확한 매도 시점에 대한 확신이 없어서 그래요. 확신이 뭐냐, 정확한 정보를 가지고 여기에 대한 근거를 본인에게 수립되면은 그게 확신으로 바뀝니다. 그러면 매도가 정말 편해요. 그러니까 결국은 정보를 가지고 내가 이걸 제대로 생각하고 있는 거랑 내가 쓰는 관점이랑 맞아야 할 때, 오, 이거는 괜찮아, 가야 돼 라는 생각이 들어야죠. 그러면은 끝까지 기다릴 수 있고 떨어지면은 추가 매도 과감하게 하고 맞잖아요. 그런 게 되는데 지금 그게 좀 많이 부족하기, 부족하지 않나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무튼 이런 거를 제가 좀 여러분께 알려드리기 위해서 소통방을 또 운영하고 있잖아요. 오신 분들 웬만하면 안 나갑니다. 정말 정보, 정보도 드리고 좋은 종목도 알려드리고 리포트 보여드리고 다 해요. 진짜 공유해드리고. 그래서 웬만하면 들어오신 걸 추천드리는데 제가 어떻게 운영하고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제가 소통방을 이제 텔레그램과 어, 카톡을 운영하고 있는데 우선 이제 먼저 텔레그램을 좀 보여드리자면은 이렇게 장중에 어제 시황이나 뭐 이제 중요 뉴스들 진짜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될 정보들을 많이 정말 올려드리고 있어요. 어 그리고 제가 또 라이브 방송을 어 자주 진행하죠. 위에 보시면은 이제 제가 라이브 방송을 한다고 여러분한테 이제 공지를 해요. 어 이런 식으로 해서 가지고 이제 영상 올린 거랑 이제 라이브 방송하는 거를 이제 여러분께 어 같이 이렇게 라이브 방송한다고 이렇게 공지를 띄웁니다. 또 이제 여러분들이 어 오셔서 라이브 방송 오셔서 궁금한 거 물어보시고 바로 여러분과 소통이 가능하죠. 그리고 가장 큰 메리트가 뭐예요? 또 보면은 이제 제가 여러분들 수익 보시라고 막 종목을 이제 사라고 어 추천해 드립니다. 이렇게 어 저 정말 수익도 많이 나요, 진짜 실제로. 여기 다들 보시면은 요 종목들 보시고 날짜를 확인해 보시면은 이거 차트 보세요. 실제로 어 진짜 수익들 다들 많이 올랐어요. 어 그래서 센코도 그렇고 어 이전에 수익 많이 났었죠. 또 이제 보면은 뭐 삼억 에스품도 마찬가지고 이제 한국화장품 제조 이것도 수익 많이 먹고 나왔습니다. 오셔가지고 자 종목을 제가 이렇게 드릴 거예요. 드리면은 같이 한번 매수해 보시면서 수익도 어 보시고 정보도 받아가고 뭐 이런 텔레그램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들 맞죠? 또 추가로 여러분들 다른 종목들도 가지고 계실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보시라고 제가 어 이렇게 어 뭐 예를 들어서 하나기술 하면은 이제 리포트를 이렇게 제가 올려놨어요. 이렇게 리포트를 여러분들 보시라고 리포트 매일 최근에 올라온 걸로 매일매일 이렇게 방에 업데이트를 해드리니까 위에 간단해요. 뭐 여기 돋보기 버튼 있거든요. 여기 어 이렇게 이건 누르고 여러분들 이제 궁금한 종목 검색해서 누르면은 어 이제 리포트가 있는 종목 나올 거예요. 하지만 이제 증권가에서 분석이 불가능한 종목들은 리포트가 당연히 안 나오겠죠. 그러니까 뭐 이제 리포트 나온 종목들 한 번씩 보시면서 아 내가 가진 종목들의 전망이 이렇구나 이런 것도 확인도 같이 해보시고 어 예, 뭐 종목도 같이 제가 뭐 나눠드리면은 이제 들어오셔가지고 이제 저랑 같이 이렇게 뭐 라이브 방송하면서 같이 소통도 하고 여러분과 최대한 어떻게든 소통 많이 하려고 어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어 이렇게 어 여러분들께 종목 다 드려요. 또 롯데관광개발도 한때 많이 뛰었었어요. 어 다들 수익 실현 하셨는데 어 괜찮죠 정말로. 텔레그램 들어오신 거 정말 간단해요 여러분들. 어 보시면은 여기 어 보시면은 이제 더보기 영상 설명란 더보기 버튼 누르시면은 아, 링크 나오죠. 여기 링크를 누르시면은 바로 텔레그램에 연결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열기 누르고, 예, 바로 제일 밑에 하단에 어, 동그라미 들어가기 버튼 누르시면은 바로 입장이 완료가 됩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해서 다들 들어오시면 되고, 또 제가 카톡방도 함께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구독자 소통 매매방 해가지고 텔레그램과 동일하게 이렇게 해드리는데, 좀 시끄러운 거 싫으신 분들은 텔레그램 들어오시는 게 정말 괜찮을 거예요. 그런데 진짜 실시간으로 이제 저희와 함께 뭐 좀 여러분이랑 소통도 하면서 뭐 이것저것 어떤 게 괜찮냐 뭐 이런 것도 함께 물어보시면서 소통하는 어, 소통방에 어, 들어와 오고 싶은, 카톡방 아예 그냥 어, 들어와서 좀 같이 해보고 싶으신 분들 있잖아요. 어, 그런 분들은 어, 텔레그램 들어온 거와 동일하게 영상 설명란에 더보기 버튼 누르면은 어, 카톡방 링크도 같이 제가 어, 달아놨어요. 그래서 카톡방 들어오실 분들은 카톡방 링크 타고 바로 들어오시면 되고, 텔레그램 어, 링크 어, 그냥 시끄러운 거 싫고 그냥 정보만 계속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 텔레그램 어, 링크로 들어오셔서 텔레그램에 들어와 계시면 된다. 이렇게 간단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돌아와서 그러면 우리 이제 목표가를 얼마 잡을 거냐? 자, 그러면은 솔직히 위에 무시, 물리신 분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저는 목표가를 한 십팔만 원까지는 봅니다. 왜 십팔만 원까지 가능하냐? 이 정도는 돼야지 내년 성적표도 보고, 지금 또 테마도 엮여 있을 게 테마로 한 번 더 슈팅 나올 수 있는 테마가 세 가지나 더 있어요. 준비된 이 이벤트들이. 그러니까 떨어지더라도 그때마다 팍팍팍 올리면 되죠. 신규 매수하신 분들은 조금 더 기다리신 게 낫지 않나. 저는 한 십삼만 원 후반까지 이런 정도 기다리신 게 어떤가. 왜냐하면 현재 물량 소화를 하고 있는 구간이잖아요. 물량 소화를 하기 때문에 당장 팍 튀지는 않아요. 이게 어느 정도 조정을 거치고 뭐 십삼만 원 선까지 잠시 내려와서 좀 조정하다가 그대로 튈 거란 말이에요. 우선 가장 먼저 남아있을 게 이제 저쪽 어, 해외 쪽에 아마 중국이 가장 빠르지 않을까. 어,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 어차피 구월 말부터 시작이기 때문에 구월 달 이제 광군제 이제 슬 나오면서 엄청 이제 테마 바람이 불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슈팅 나오는 거죠, 여러분. 있잖아요. 항상 테마 이벤트 기간을 항상 머릿속에 인지하고 있어야 된다. 그리고 이제 미국 쪽도 있잖아요. 미국에도 어 나중에 블랙 어 이제 프라이데이죠, 이제. 아무튼 뭐 쇼핑절이죠. 다들 쇼핑절이에요, 진짜. 미국도 정말 중요하고, 아무튼 지금 코스맥스 같은 경우가 미국 법인의 흑자 전환도 곧 될 거고, 어, 태국과 인도네시아 동남아 시장 가속화 될 거고, 재무 건전성, 현금 흐름 확보될 거고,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이 떨어질 거보다 훨씬 많아요, 진짜. 아무튼 뭐 정말 괜찮은 종목이고, 어, 좀 자금 조달이 조금 살짝 좀 흔들릴 수도 있는데 그거는 뭐 수익만 나오면 크게 걱정을 안 해도 되고, 맞잖아요, 우리가. 어차피 매출 나올 거, 영업이익 나올 건 대충 전망치대로 그대로 나올, 크게 달라지진 않을 거다. 전망이 정말 괜찮기 때문에 코스맥스는 제가 옛날부터 사놓고 그냥 묵혀만 둬도 큰 돈 벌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항상 잘 들고 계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아무튼 간에 이제 뭐 이런 거는 제가 소통방에서 다들 말씀드리고, 시끄러운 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시끄러운 거 싫으신 분들은 카톡방 들어오지 마시고 텔레그램 들어와 계시고, 나는 그냥 같이 대화하면서 같이 주식을 즐기고 싶어 배우고 싶어 하신 분들은 카톡방 같이 들어와 계시고, 저는 둘 다 들어오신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여기까지 하고 저는 다음 영상 하겠습니다. 다들 성공 투자하시고 감사합니다.